아빠 못 믿어?
오늘은 집 근처에 있는 트레킹 코스에 지코랑 같이 놀러 왔는데요. 날씨가 엄청 추웠습니다. 준호가 태어나기 전에는 지코랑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는 꼭 왔던 코스예요. 총 2시간짜리 코스고 저는 최선으로 개입하고 지코가 가고 싶은 곳으로 저는 그냥 따라만 가요. 트레킹 목적이 사실 지코의 운동보다는 야생동물이 많이 살기 때문에 지코가 냄새를 다양하게 맡을 수 있게 해주기 위해서 여기를 자주 다녔어요. 오늘은 겨울이고 춥기도 해서 다른 동물이 없는데요. 봄, 여름, 가을에는 야생동물이랑 철새들이 많이 놀러와요. 겨울이라서 나뭇잎도 다 떨어지고 많이 휑하네요. 저는 나무 냄 말고는 아무 냄새가 나지 않는데 지코한테는 엄청 다양한 냄새가 나는지 마킹을 계속 하는데요. 이렇게 잘 가다가도 냄새가 나면 꼭 돌아와가지고 맡은 다음 마킹을 해야 해요. 목이 말랐는지 시냇물 쪽으로 가서 물을 마시자고 하더라고요. 물을 다 마시고 나서는 나가는 길을 찾네요. 지코가 길을 못 찾아서 헤맬 때에만 이렇게 인도해줘요.
일로 가자. 이쪽으로 가자. 옳지.
지코는 깔끔한 걸 좋아해서 진흙이 있으면 꼭 이렇게 피해갑니다. 친구가 없는 지코는 다른 강아지들을 만나면 이렇게 기분이 좋아요. 어릴 때는 함께 따라서 달릴 수 있었는데 이제는 진짜 못 쫓아가겠더라고요. 아까 봤던 그 강아지를 이렇게 또 만났네요. 지코는 이렇게 순한 강아지들을 보면은 너무너무 좋아해요.
Look at you, you've been in the creek.
<laughs>
All right. You want to play, huh? Be nice. Be nice. Be nice. His little bark is louder than his bite.
아야.
빨간 모자 쓰신 분이 사진 작가라고 하시던데 지코 사진 찍어 가셨어요.
Bye.
이렇게 산 정상에 도착했으니까 지코랑 경치를 한번 봐야겠죠?
아이고, 꼬질꼬질 이게 뭐야. 응? 꼬질꼬질.
지나가던 사람들한테 지코 앞발로 이렇게 인사를 해주니깐요.
좀 줄게.
산 정상까지 올라오느라 한 40분 정도 걸었는데요. 이렇게 잠시 목도 축이고 휴식을 취하기로 했어요.
비가 와서 이렇게 콘이 있는 것 같은데.
사람이 지나가면 지코는 이렇게 기다렸다가 그 사람이 지나가면은 다시 갈 길을 갑니다.
뭐야?
어떤 동물의 똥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털이 가득한 걸 보니 육식동물일까요?
털같이 생겼네.
그 누구의 똥이라도 지코는 마킹을 한 뒤에 뒷발차기를 합니다. 진흙을 싫어하는 지코에게 이렇게 앞길이 진흙으로 가득 막혔네요. 이때는 아빠가 먼저 가서 리드를 해줘야 해요.
지코 come.
지코가 2분째 땅에 코만 박고 걷더니 아니나 다를까 역시 토끼가 있었네요.
토끼였어. 아니지.
주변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서 지코 목줄을 풀고 놀게 해줬어요. 목줄이 없는 지코는 냄새 맡느라고 정신이 팔렸네요. 지코는 집중해서 냄새 맡을 때는 꼬리가 이렇게 꼭 내려가더라고요. 찍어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지코 정면서 찍기가 참 힘드네요. 제가 나뭇가지에 걸려서 이렇게 못 가고 있을 때는 지코가 항상 저를 이렇게 기다려준답니다. 길을 잃었다. 어디로 가야 할까? 12개로 갈린 조각난 골목길.
Hey, baby. You're so cute.
Thank you.
You're such a dirty mess on your day. That means you had a good day.
I know, right? No.
Yes, you're having the best day ever. Mine will not wear a jacket
Ah.
or a sweater. So he's a mutt.
What kind of dog do you have?
He's a cross between a Tibetan Spaniel and a wiener dog.
Uh-huh. Oh.
Come here, baby. Hello. He's so cute.
<laughs>
He's so cute.
오늘은 물에 안 들어가? 이쪽으로 가야지. 집에 가야지, 이제. 옳지.
보자. 옳지. 옳지. 우와, 각이 장난이 아니네. 조심.
지름길을 이렇게 찾았는데 거의 낭떨어지네요.
내려갈 수 있을까? <laughs> 못 내려와. 가자. 아빠 먼저 내려갈게.
제가 이렇게 먼저 내려가서 지코한테 내려갈 수 있다고 자신감을 키워줘요.
아빠 못 믿어? 일로
혼자 내려올 수 있게 이렇게 최소한으로 개입을 합니다.
와봐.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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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옳지. 옳지. 옳지, 잘한다.
잘했으니까 칭찬을 이렇게 해줘야겠죠?
아빠 기다려. 아이고, 빠졌어.
지코 뛰는 게 꼭 토끼 같네요.
So just let me love on the puppy.
He's really kind of dirty.
Oh, and he's muddy. No, no. And you're wearing white.
Yeah, so.
It ain't happening.
<laughs>
Say, love you.
빨리 봄이 와서 지코랑 또 트레킹 오고 싶네요.